격려사를 하는데 어떻게 할까? 요새 에이아이가 대세잖아. 근데 내 안에 성령이 성령 충만하게 해라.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으로 격려를 하겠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영국에는 누가 있다고 자랑했죠? 셰익스피어가 있다고 자랑했죠. 독일에는 누가 있다고 자랑했죠? 괴테가 있다고 자랑했어요. 나는 한국에 우리 박윤수 목사님이 계시다는 것을 자랑하고 싶습니다. 네, 이럴 때는 박수 좀 쳐줘야죠. 제가 시간을 왜 책을 늦게 넣냐면 오리하라고 늦게 넣어줬더라고. 왜 자랑하고 싶냐면요, 우리 목사님 제가 보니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아주 충만하게 입으셨더라고요.
아멘.
아멘. 그리고 나서 일본에 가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 실버에 또 대가이신 우리 구영순 목사님, 또 전도에 또 대가이신 또 누구야? 우리 박영수 목사님. 본인이 또 이름을 또 얘기하시네요. <laughs> 그리고 또 신앙성에 또 큰일 하신 우리 이소 목사님, 또 그리고 군목회에 큰일을 감당하는 강상수 목사님, 우리 같이 시월 달에 오사카를 갔었거든요. 근데 오사카를 딱 갔는데 거기서 오사카에 대가들이 계시더라고요. 야후 순복음교회 그 존경스러운 목사님, 또 신학교도 존경스러운 목사님, 대토 바이블 처치의 존경스러운 목사님이 또 계시는데 일본에서도 큰 일을 많이 감당하고 계시고, 또 저도 씨비엠씨 지도 목사를 하고 있는데 일본 씨비엠씨에 또 큰 일을 하고 계시고, 그리고 또 저쪽 회장님 보니까 몇천 명 이렇게 또 이제 사무 직원들 이렇게 그러는데 일본의 기업인들을 잘 이렇게 교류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 한국에 일본 비전 교회가 있는데 성령 충만한 또 하나님의 전신갑주 입으신 박윤수 목사님이 계신 것을 첫 번째로 격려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귀한 목사님이 계시기까지는 귀한 사모님인데 또 임시성을 가지셨다고요. 저도 임시인데 <laughs> 대단하시다. 임시 여자분들이 보통이 아니에요. 남자는 별 볼 일 없는데, 그리고 또 그 자녀들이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합력의 선을 이루어서 우리 일본 비전교회가 지금까지 큰일 했는데 여기 말씀이 안 나왔네요. 오늘, 오늘 아까 귀하신 목사님 말씀하셨는데 다윗은 사울한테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일본 비전교회가 큰 일을 할 것을 믿고 격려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제가 세계적인 전설의 목사님한테 제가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한국 하면 신 목사님이 세계적인 거성 아니에요? 민족복음화에 살아있는 거성인데 그 뒤를 이으셨는데 제가 민족복음화 십팔 기거든요. 성신클럽 육 기거든요. 대전에서 부흥사가 되고 싶어서 그때는 부흥사가 없었어요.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고 그랬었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렇게 세계적인 목사님 오셔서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을 선포할 때 그대로 믿고 될 것을 믿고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여기 계신 일본계 일꾼들이 여기 보니까 누가 나오냐, 아비새가 나오거든요. 아비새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거기 택한 사람 삼천 명 있지만은 다윗이여 당신이 가자고 할 때 내가 목숨 걸고 가겠습니다.
아멘.
근데 여기 딱 와보니까요, 장로님 기도가 예사롭지가 않고 예전부터 알고 있었지만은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보니까 아비새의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거기다 보니까 오늘도 아까 목사님 말씀에 뒤에 보니까 홍콩에 또 크리 뭐 박 여사님도 이렇게 오셨는데 저분도 보통 분이 아니시거든요. 예전서부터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귀한 분들이 와서 뭘 해줬냐. 여기 계신 분들이 합력해서 해놓고 오늘 오신 분들이 대표로 부르시게 기도를 해줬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대로 되어서 이제는 오늘 말씀처럼 큰 복 받고 큰 일하고 반드시 승리해서 내년 이전 예배 이 주년에는 이상의 두 배가 모여서 예배될 것을 믿고 격려를 드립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쭈아요 아이시오 쭈아주 동바 아멘.
예수 사랑하시면 예.
어.
예, 맞.
와레요 그토바 오시레이 아라지 아카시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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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레오 아이시오. 그죠? 예수 사랑하심을 거룩하신 말일세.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널 사랑하심.
아멘. 아멘. 아멘.
바이블 성경에 써있네. 예수의 권세로 이전까지 잘했는데 앞으로 더 잘할 것을 믿고 잘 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될 것을 믿고 격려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